봄그리의 두 번째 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저께 낮 시간에 들어와서 일 박을 하고 철수를 할 예정이었는데, 아, 이 피칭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빙어 빙박 집 날르는 것이 보통이 아닌데 하루만 하고 나가려니까 뭔가 억울해서 자, 하루 더 빙박을 감행을 합니다. 자, 땅거미가 내려앉는 봄그리의 경치 한번 구경하시죠. 어, 옆에 텐트가 많았는데 많이들 나가셨고요. 그래도 상당수가, 상당수의 텐트가, 텐트가 피칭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저의 텐트입니다. 이백사십에 이백사십 누빔 큐브 텐트고요. 어, 어저께는 눈이 와서 조금 그 텐트가 축축한 느낌이 있었는데 오늘은 잘 말랐습니다. 자, 오늘 밤도 재밌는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입니다. 자, 저 제가 그 춘천의 사북에 있는 봄그리라는 빙어낚시 포인트에 와서 오늘 두 번째 밤을 맞고 있습니다. 이 박 삼 일 낚시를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이 비스프리통, 비스프리통에 첫날 잡은 거는 같이 왔던 우리 그 밴드 회원에게 다 보냈고, 요게 이제 새벽 한 시니까 어제죠. 어제 저녁 한 여섯 시부터 약 한 여섯 시간, 여섯 시간, 일곱 시간, 뭐 시간은 한 일곱 시간 정도 되는데, 뭐 밥 먹고 쉬, 쉬고 한 시간 빼면은 한 여섯 시간 이내에 잡은 빙어가 지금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지금. 아, 그래도 이렇게 꽉 차도 이 오버플로우 기능이 있어서 빙어가 싱싱하게 뭐 한 마리도 자빠진 게 없습니다, 현재. 자, 그래서 이제 빙어는 잡을 만큼 잡았고 해서, 자, 지금부터는 요 무미늘 바늘, 무미늘 바늘, 미늘이 없는 바늘을 이용을 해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무미늘 바늘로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바늘 교체. 무미늘 바늘을 쓰면은 어떤 장점이 있느냐? 일단 빙어가 미늘에 꽂힐 일이 없으니까 아, 상할 일이 없겠죠. 그리고 뭐랄까요, 빙어와 빙어에게 미늘이라는 그런 무기를 빼고 빙어와 어떤 그 겨룬다는 느낌? 아, 이거, 이거 입질이 왔네요. 이거는, 이건 무미늘 아닙니다. 지금 쓰는 바늘은 미늘이 있는 바늘이에요. 요 무미늘 바늘은 참고로 제가 직접 자작을 해서 묶은 바늘입니다. 류아독존 채비의 무미늘 채비죠. 일단 요거 먼저 잡힌 거부터 끄집어내고 교체를 하겠습니다. 아, 빠졌나? 아, 있구나. 자, 우리 봄그리 빙어들이 씨알이 아주 준수합니다. 그리고 무미늘 바늘을 연결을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무미늘 바늘의 장점을 얘기하다 말았는데요. 일단 뭐 빙어하고 약간의 빙어에게도 빠져나갈 기회를 주는 게임 같은 느낌이라 그럴까요? 뭐 그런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 낚시를 하다 손에 찔리거나 옷에 박히거나 이래도 데미지 없이 그 옷에 박히는 것도 쑥쑥 빠지고 살에 박혀도 미늘 때문에 안 빠지는 그런 아픔은 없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요 무미늘 바늘 일 호 바늘입니다. 아, 저는 스피드 바늘이라고 얘기를 하고, 뭐 원래 그 바늘 형태는 일본어로 얘기하면 키츠네 타입의 일 호 바늘입니다. 구더기를 달아서 진행을 해 보고요. 이게 이제 무미늘의 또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이 뭐냐면 이 구데기가 미늘이 있으면 안 빠져나올 텐데 이 미늘이 없으니까 구데기가 아마 미늘 있는 바늘보다는 바늘에서 불, 잘 빠져나올 겁니다. 그리고 걸린 빙어도 잘 빠져나갈 수 있고요. 뭐 단점도 있죠.
그리고 무미늘 바늘은 다거리를 하기는 어려워요. 다거리를 하려면 입질이 왔을 때 훅 세트 과정을 통해서 한 마리를 걸어 놓고 그 한 마리가 좌우로 휘저어 줄 때 다른 아이들이 추가로 물리는 형태가 다거리 형태가 되는 건데, 이 무미늘 바늘은 그거 그렇게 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무미늘을 가장 많이 쓰시는 분들이 붕어 중축 낚시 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 송어루어 할 때 손마터에 가면 전부 그 미늘 없는 바늘을 쓰는 게 의무화되어 있죠. 뭐 스푼을 써도 그렇고 minnow를 써도 그렇고 웜을 써도 전부 미늘이 없는 바늘만 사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기를 안 상하게 릴리즈 해주기 좋게끔, 안 상하고 릴리즈, 릴리즈를 해주기 좋게끔 그런 그 의도로 무미늘을 사용하게 하죠. 무미늘이 일단은 대상어에게 데미지를 안 준다는 좀 멋진 뭐 바늘이긴 합니다. 자, 고패질도 한 번씩 해주고요. 자, 입질 옵니다. 입질 와요. 예, 잡았습니다. 이건. 자, 무미늘 바늘로, 오, 무미늘 바늘에 올라온 빙어입니다. 자, 어, 예, 쉽게 빠지죠. 미늘이 없으니까. 구더기 그대로. 오, 상태 괜찮은데요? 일단은 아직은 좋습니다. 자, 무미늘 바늘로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아주 바늘 빼기 너무 편하죠. 이 무미늘 바늘의 가장 큰 장점이 잡은 빙어를 뭐 바늘만 거꾸로 세워주면 그냥 자동으로 지가 알아서 빠지는 그런 형태가 되니까요. 빙어 낚시에서 고패질은 뭐 무미늘이 됐든 아니든 상당히 중요합니다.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이에요. 자, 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무미늘로 또 나왔습니다. 두 마리째. 이거는 바늘 빼기에다가 그냥 거꾸로 방향만 해주면 이렇게 쏙 빠져버려요. 아주 간편하죠. 그리고 무미늘 바늘을 쓰실 때는 대상어가 입질을 한 다음에 올릴 때 이 텐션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 텐션을 잊어버리면 미늘이 없어서 대상어가 빠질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이 초리에 이 텐션을, 탄성을 잃지 않는 거죠. 요걸 항상 일정하게 텐션을 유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올리다가 멈췄다가 다시 올린다든지 이러면 빠질 확률이 높아요. 일정한 속도로 쭉 올려서, 제가 앉은 요 봄그리, 춘천의 봄그리 포인트는 그 수심의 편차가 상당히 심한 필드예요. 바로 여기는 사 미터가 나가는데 불과 한 일, 이 미터 떨어진 데는 뭐 이 점 오 미터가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 이 봄그리 낚시터는, 봄그리 필드는 물골 자리, 수심이 좀 깊은, 비교적 깊은 물골 자리를 찾는 게 조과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어탐기를 가지고 계신 분은 일일이 텐트를 피기 전에 어탐기로 수심을 체크를 하시고, 최하 삼 점 칠팔 이상 되는, 삼 점 칠팔 미터 이상 되는 데를 고르셔서 앉으시는 게 물골 자리에 앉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지금 제가 하는 곳은 수심이 삼 점 구 미터. 근데 불과 여기서 한 이, 삼 미터 떨어진 데는 수심이 뭐 이 점 오 미터, 이 점 육 미터 이렇게 나오는데도, 예, 그렇게 편차가 심합니다. 자리 편차가. 여섯 시간 정도에 이 정도 양을 잡았다고 얘기를 드리면 굉장히 막 활성도 좋게 이 거리, 삼 거리, 뭐 사 거리 뭐 이렇게 나왔을 것 같지만 입질이 굉장히 얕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어제도 그랬어요. 어제도 계속 입질이 극도로 얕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저 많은 양을 잡을 동안 삼 거리는 해본 적도 없고요. 이 거리 딱 두 번 해봤습니다. 딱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잡아낸 게 지금 저만큼이 쌓인 거예요. 자, 잡았습니다. 걸리지 말고 올라와라. 그렇지. 요렇게 끊김 동작이 없이 한 번에 쭉 뽑아 올리셔야 됩니다. 자, 저 첫 번째로 구더기가, 구더기가 이탈을 했습니다. 그리고 생각만큼 구더기 많이 안 빠지네요. 뭐 저는 아주 지금 생각 외, 생각보다는 구더기가 안 빠진다는 것에 대해서 기분이 좋아요. 무미늘을 구더기가 요 정, 요 정도로만 뭐 안 빠져주고 버틴다 그러면 무미늘을 쓸 이유가 많아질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조금 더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무미늘 바늘에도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또 긍정적인 면도 있어요. 이렇게 구데기를 아무래도 미늘 있는 바늘보다는 자주 갈아주다 보면은 구데기가 항상 신선한, 신선한 구데기로 낚시를 하는 그런 효과는 있겠죠. 아이고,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 자, 요게 무미늘에 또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구더기는 가져가지 말고 너만 떨어져라. 자, 구더기가 중간 바늘에 하나가 이탈이 됐네요. 역시 무미늘이 구더기는 잘 빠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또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 이렇게 한 방에 멈추지 않고 쭉 뽑아주는 게 요령입니다. 장비 소개를 안 드렸, 안 해드렸네요. 지금 이거 쓰는 릴은 바낙스의 빙어 전용 전동 릴입니다. 카이젠 아이스 이씨알 모델입니다. 이씨알 모델은 그 액정이 있어서 수심 체크가 되고 뭐 라인 선택하는 기능, 영점 기능, 이런 기능이 알 모델보다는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저는 이씨알 모델을 쓰고 있고요. 원줄은 에스테르 영 점 사호 라인이고요. 추리는 질빙의 엄과장이라는 우리 그 호영호재하는 사이입니다. 동생이 저를 위해 만들어준, 특별히 제작해준 추리고요. 봉돌은 지금 일 점 오 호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아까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제가 자작해서 만든 무미늘 바늘, 류아독존 무미늘 스피드 일 호 바늘입니다. 자, 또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무미늘 바늘에도 이렇게 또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환경보호 캠페인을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저는 거주지가 서울 영등포구입니다. 그래서 여기 종량제 봉투, 일반 쓰레기 버리는 거는 영등포 구청장 영등포의 종량제 봉투를 갖고 왔고요. 또 봉투에는 재활용품을 따로 이렇게 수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낚시터 가실 때 쓰레기를 낚시터에만 안 버리면 되는 게 아니고, 그 현지에 있는 종량제 봉투를 사서 낚시터 나와서 그 뭐 낚시터 입구에 쌓아둔다고 그거 누가 수거를 안 해갑니다. 그래서 어 각자 사시는 거주 지역에 종량제 봉투를 하나, 쓰레기 봉투를 가져오셔서 일반 쓰레기는 각 지역의 종량제 봉투에 모으시고, 재활용품은 따로 분리수거가 되니까는요, 그거는 종량제 봉투에 담지 마시고 일반 봉투에 모아서 철수를 하시면서, 요즘 그 동네마다 쓰레기 스테이션이 있지 않습니까? 쓰레기 그거 쌓아놓고 수거하는 분리수거장이요. 고기를 들리셔서 종량제 봉투는 묶어서 버리시고 재활용은 분리해서 그렇게 철수를 하시는 거를 강력하게 권장을 해드립니다. 입질이 너무 간사하게 와요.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또 무미늘에 이렇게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이건 씨알이 엄청 작네요. 쉽게 빠지죠. 어, 구더기는 그대로 있습니다. 이 무미늘은 빙어를 잡아서 일정한 속도로만 올리면 빠질 일이 없을 것 같은데, 관건은 저 덕이가 얼마나 자주 빠지느냐 안 빠지냐, 그게 관건인 것 같은데, 이게 뭐 생각보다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지금 벌써 한 열 마리 정도는 잡은 것 같은데요. 구더기 지금 몇 번 안 갈았습니다. 입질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이거 뭐 무미늘을 아닐 때도 뭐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루 종일 이렇게 입질이 까다로웠어요. 자, 입질 오죠. 입질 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번엔 빠치지 말자. 오! 쌍거리인데 하나는 교통사고고 하나는 정업을 했습니다. 자, 입질 옵니다. 자, 걸었습니다. 자, 요렇게 일정한 속도로만 뽑아 올리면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 이상 없이 올라와요. 구더기도 잘 붙어 있습니다. 요 오버플로우가 여기 지금 급수를 계속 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로 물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저 이렇게 그 과밀 상황인데도 이 배까 뒤집은 애들이 한 마리가 없어요. 이거를 만약에 일반 물을 퍼놓고 기포기를 틀어준다거나 이런 상황이면 벌써 위에 거품 생기고 배 까뒤집는 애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지금 상태가 한 마리도 지금 배를 까뒤집은 애가 없어요. 아주 상태가 깨끗합니다. 근데 지금 너무 과밀이긴 하네요. 네. 너무. 자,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자, 이렇게 무미늘에도 이렇게 잘 나옵니다. 구더기가 안 떨어지기만 바늘을 빼주시면 구더기 살렸죠. 자, 다시 또 그대로 집어넣습니다. 자, 또 입질 오죠. 자, 또 걸었습니다. 이게 자꾸 바늘이 걸리냐. 자, 근데 씨알이 좀 작아졌네요. 자, 구더기 멀쩡합니다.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습니다. 무미늘 괜찮네요, 생각보다. 자, 또 걸었습니다. 자, 이렇게 일정한 속도로만 올리면 뭐 무미늘도 고기 안 떨어지고 잘 올라옵니다. 자, 구더기만 안 떨어지게, 예, 이렇게 구더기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얼마만큼 안 떨구고 올리느냐, 얼마만큼 구더기가 자주 끼는 번거로움이 없느냐, 이것이 제가 살펴볼 중요한 관점이었는데, 뭐 빙어 떨어지는 일은 어디 걸리거나 이러지 않으면은 올라오다 얼음에 바늘이 박혀서 빠진 거 외에는 잘 올라오고 있고, 구더기도 생각보다 이탈이 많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 무미늘 테스트는 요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잡은 마리수가 한 스무 마리 정도 잡았는데, 얼음에 바늘이 박혀서 빠진 거 몇 마리 외에는 빙어 자체는 릴링 시에 빠질 일은 없고요. 챔질이 늦었습니다. 릴링 시에 빙어가 빠질 일은 없고요. 구더기도 생각만큼 이탈이 잘 안된다. 아, 그럼 무미늘 쓸만한 이유가 충분하네요. 무미늘 자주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흡족합니다. 자, 이건 무미늘도 뭐 엄청 잘 나오네요. 구더기가 한 번씩 빠진다는 거. 음! 뭐 몇 번 안 갈았어요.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습니다. 무미늘도 잘 나옵니다. 구더기도 멀쩡, 턱이도 멀쩡. 빙어 올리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구더기만 관리를 잘 하시면 최고의 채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무미늘 다걸이 욕심만 버리면 아주 굿 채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마지막까지도 한 마리가 잡혀주네요. 이게 바늘이 턱에 자꾸 걸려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아.